짠! 반갑습니다. <laughs> 이번에 그 815 문태환 페스타의 벨로샵에서 지원해준 여러 가지입니다. 이렇게. 박수 쳐줘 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담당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하게도 콘스탄틴과 벨로샵에서 문태환 행사를 위해서 이렇게 지원 품목들을 많이 준비해 주셨는데 무려 지금 개수만 가지고도 100가지가 넘습니다.
네. 와우.
그 중에 100장이 스티커예요.
100가지요? <laughs>
<laughs> 네, 문태환 815 행사는 어떤 행사인가요?
어린 친구들이나 성인 분들이 오셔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행사를 만드는 게 제 주된 목적이었는데요. 일단 뭐 스탠딩이나 뭐 캔치기 여러 가지 게임들이 있는데 다 같이 즐겨보고자 이런 행사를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은 꼭 자전거를 가지고 가야 되나요?
네, 그럼요. 아니요. <laughs> 미안해요.
<laughs>
자전거를 굳이 안 갖고 오더라도 어머님들이나 아니면 그냥 친구들끼리 다 같이 오셔서 그냥 행사를 딱 봤을 때 재밌어 보이는 행사를 만들고 싶어서. 네.
네, 그 장소가 이제 경기도 광명의 스피돔에서 문태환 행사와 더불어 그 815 챌린지 페스타라고 하는 큰 행사 자체를 지금 스피돔에서 할 예정인데, 우리 콘스탄틴 어태커를 타고 있는 문태환을 보기 위해 오는 많은 팬분들께서 아무래도 좀 고정 기어, 싱글 기어를 타시는 분이 많을 것 같아서 그런 라이더들이 쓸 수 있는 제품 위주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문태환이 이제 요청한 riser bar들입니다.
맞아요.
Riser bar들을 왜 요청하셨죠?
거기 트릭하는 친구들이 꽤나 많아가지고 제가 달라고 쫄랐어요. 아, 그리고 하나만 더. 이제까지 815 행사를 하면서 그 스트랩이 많이 망가져서 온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심지어 브레이크도 없어요.
<laughs>
<laughs> 심지어 브레이크도 없는데 스트랩도 없어요. 힙합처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도 이거 스트랩도 조금만 더 주시면 감사할 것 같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챙겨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면은 고마워해야 되는데 자꾸 요구를 하더라고.
<laughs> 여러분을 위해서요. 어쩔 수 없었어요.
<laughs> 기본 공구 툴.
네. 이제 가끔 샵에서 보면은 여러 친구들이 있지만 저는 되게 아이러니했던 게 공구를 샵에서 항상 빌려달라고 요청하는 친구들이 <laughs> 굉장히 많아서 이걸 준비하신 것 같아요. 이 육각을. 그리고 여기 보면 체인도 있네요.
네, 체인도 어쩌면은 트릭하다 보면 좀 터지지 않나 싶어서.
네. 아, 네.
그리고 진짜 많이 쓰는 우리 깔깔이 15mm.
깔깔이 15mm. 짜잔.
요거 있으면 진짜 편해요.
가끔 이것도 빌려달라고 해요.
<laughs>
네. <laughs> 진짜 힘들어요, 저희. 네, 빌려달라고 하지 마세요. 샵은 빌려주는 데가 아닙니다. 그래서 15mm 몇 개를 준비해 주셨나요?
네, 15mm 3개인데 콘스탄틴에서 만든 콘스탄틴 깔깔입니다.
네. 오.
그리고 요즘 또 세상이 흉흉하잖아.
네.
무기 하나씩은 있어야 되거든.
아. 조선!
여기 옆에 보시면 체인링이 지금 있는데 벨로시다 체인링인데 이게 몇 T인 줄 아십니까?
네. 53T네요. 53T.
사실 트릭할 때는 이렇게 큰 체인링을 쓰진 않지 않습니까?
네, 그죠.
네, 그런데 체인링이 큰 거 약간 간지. 한 번쯤은 이런 큰 체인링 껴보고 싶다. 나는 그랬어.
<laughs> 여러분, 과도한 기어비는 무릎 부상을 초래합니다.
<laughs> 저 병원 다녀요.
<laughs> 그러면 이걸로 이제 트릭을 하고 싶다 하면은 코그나 한 22T 정도 끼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 벨로샵 측에서 지원해 주셨습니다.
벨로시다 안장입니다.
맞아요. 계속해서 제가 트릭하는 사람 위주로 제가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트릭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막 자전거를 던져요. 그렇게 되니까 안장이 가끔 보면은 안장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네, 그걸 안타깝게 보셨는지 안장까지.
안장 난리 나잖아요.
네.
예, 요거 이렇게 지금 전립선 안장이라서 여러분의 후세를 보장해줄 수 있는
하지 말라고 그러고 <laughs> 처리. 그리고
허친슨 타이어입니다. 요것도 픽시 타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타이어라고 해서 요것도 제가 뜯어냈습니다.
뜯어낸 건가요? 아, 쉽지 않네요. 혹시 밑에 이 타이어는 엄청난 타이어 식슬릭.
바로 그렇습니다. 식슬리. <laughs> 매끈매끈한 타이어 여러분 다들 이제 skidding 연습하실 때 이거 무조건이죠?
<laughs> 네, 빗길에서 미끄러지지만 <laughs> 네, 조심해서 타세요. 네.
여러분 뚝배기 잘 쓰고 타세요.
아, 그리고 저희 행사를 참여하실 때 참고로 헬멧은 게임하실 때는 무조건 필수입니다. 여러분 알아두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콘스탄틴 스티커 팩!
네.
요거 저희 이제 판매하고 있는 스티커 팩인데 저기 보시면 데칼이 있습니다.
네.
요거는 자전거에 이제 데칼 작업을 딱 하면은 잘 떨어지지도 않고 이제 방수가 되는 데칼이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자그마한 이 스티커류는 이 세 가지 스티커가 들어있는 팩을 50분한테만 일단 나눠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막 그 자전거를 막 굴릴 때 차락차락 소리가 엄청 많이 나요. 그러니까 체인을 관리를 안 한 거라 그런 소리가 나는 건데, 그거를 좀 하소연을 하니까 벨로샵 측에서 이런 체인 오일류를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스티커는 일단 많이 넉넉하게 준비를 했고요. 그 외에도 트릭하면서 혹은 라이딩 하시면서 필요한 좀 싱글 기어를 위한 아이템들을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문태환 행사 가셔가지고 아, 나는 그런 거 한 번도 이렇게 뽑힌 적이 없어. 이번엔 뽑히실 거예요. 재밌게 노시고 구경하시고 이런 거 다 가져가셔서 나 문태환 행사 가서 태환이 형한테 이런 거 받았어! 하고 자랑하십시오.
근데 만약에 못 받으면 여기 악플 다시 <laughs> 방송 튜브 꼭 기여해주세요.
<laughs> 홍보는 문태환 채널에서, 악플은 빵솜 채널에서.
<laughs> 여기까지 벨로샵 측에서 지원해준 물품에 대해서 소개해봤습니다. 조만간 815에서 뵙겠습니다.
저도 815에서 뵐게요. 안녕.
안녕.